우리가 사는 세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모두 짝을 이루는 성질들로만 가득 차 있습니다. 좋고 나쁨, 있다와 없다, 풍족하다, 부족하다. 사람들은 말하죠. 나쁜 것을 알아야 좋은 것을 알 수 있다. 풍족함을 알려면 부족함을 알아야 한다. 네, 모두 맞는 말입니다. 풍족하기만 한 세상이라면 부족이라는 걸 알 수 없겠죠. 슬픔을 알려면 행복함을 알아야 한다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걸 이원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부족함을 알아야 풍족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걸, 슬픔을 알아야 행복을 알 수 있다는 걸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아니, 당연히 기쁨과 행복이 있으면 슬픔이 있는 것이고 풍족함이 있으면 부족함이 있는 법이니 말이죠. 하지만 오늘 제가 완전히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사실 이원성이 아닌 일원성이라는 걸 알게 될 때 비로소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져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이원성은 이해하기 쉽습니다. 극과 극의 성질은 우리 주변에 너무 흔하니까요. 반면 일원성을 가지는 것은 주변에서 찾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애초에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있다와 없다는 이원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있다와 있는 게 드러나지 않음. 말장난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있는 게 드러나지 않음과 없다는 것은 차이가 분명합니다. 있는데 드러나지 않는 것은 없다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돈이 있다. 돈이 없다. 이렇게 세상에선 분명히 나뉘죠. 그런데 이를 일원성으로 보면 돈이 있다. 돈이 있는 게 드러나지 않음. 이렇게 됩니다. 즉 돈이 없다는 게 아니라 아직 드러나지 않았을 뿐입니다. 없다는 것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고 있음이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라는 거죠. 이 관점은 생각을 할 때 어마어마한 차이를 두고 출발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생각은 없다는 것에서 출발하면 없는 것을 찾아내기 때문이죠. 눈을 감고 노란 걸 볼 거야 라고 생각한 뒤 눈을 뜨면 노란 것이 가장 먼저 보입니다. 즉 없다는 것에서 출발하면 없는 것만 보는 겁니다. 그런데 있는데 아직 드러나지 않음은 분명 어딘가엔 있다는 걸 말합니다. 따라서 그걸 찾는 겁니다.